구경 한번.
와, 와, 크다. 와, 힘봐. 와, 뭐야.
주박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주박스입니다. 네. 아주머니 누구세요?
저요?
네.
김상우 장모님 되는 사람입니다.
<laughs> 장모님들, 주박스 장모님이십니다.
<laughs>
네. 이천십구 년도 첫 출조, 그죠?
그러죠.
도다리 낚시는 처음이고 목포로 왔습니다. 목포.
재밌겠다.
<laughs> 제 어머님 낚시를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따가 네, 배에서 봬요. 안녕. 어머니 잠깐만 여기서 이거 한번 해주세요.
음, 응.
여기 딱 보고 구독, 좋아요, 앙 주모띠 그거 해줘. 빨리.
앙, 주무시크.
아니 아니 구독, 좋아요, 앙 주모띠 이거 해줘.
구독, 구독, 좋아요, 앙, 두무.
<laughs> 자, 배 타러 갑시다. 오, 춥다, 씨.
더 하면 그러면 정신 없을 거 아니야.
으쌰.
전화를 해줘, 일단은. 어.
여기 계셨습니까?
자리 없대, 저기는.
그럼 어떻게?
사람들이 다 맡아봤다. 여기 앉아야지, 여기는.
아. 멀미 안 해요, 어머니? 아, 멀미 안.
어, 괜찮아. 추워가지고 기피해야 돼.
좀 작게 해주세요.
작게 할까?
조금만 더 작게. 피. 자, 물어라. 내가 도는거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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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같은데? 아닌가? 오, 뭐야 이거? 아씨, 망둥어, 씨. 에이, 망둥어. 대상 어종이 아니야.
가라. 입질해요?
한 것 같기도 하고, 안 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? 우와. 와, 힘봐. 우와, 뭐야. <gasps> 우와! 아, 가자미네. 아니.
사장님, 조심해.
우와.
어이구야.
아, 나 두 개 잡았어. 두 개 잡았어.
이야.
두 개 잡았어. 아, 나, 나, 나 세 분 만에 잡았어. 세 분 만에.
우와.
세 분 만에.
뭐, 세 번 만에.
십, 십팔만 원짜리에요. 지금 육삼 십팔.
십팔만 원짜리. <laughs> 대박.
예?
와.
삼천하다.
아,
와.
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어휴.
아, 대박.
열받아봐요?
오, 우와.
와.
크네. 재밌겠다. 두 개만 더.
와.
우와, 우와, 크다.
와, 크다. <gasps>
우와, 대박. 우와.
와. 와.
사진 한번 찍어, 사진.
와.
와, 크다. 진짜 더 크네.
와.
한 잔 드시고.
자연산 도다리 아니야.
도다리요?
어, 좋다.
네.
방어하고 도다리하고 온 차이가 나는데요?
오케이.
와.
두 개 다 먹었다.
이게 도다리요? 그게 광어의 도다리예요?
두 개 다 먹었다. 못했냐?
도다리요.
기다려.
<laughs>
살리려면 잘라볼까?
아, 봤어. 그때 먹기는 먹었어.
뜯어 먹었어요?
어, 이거 뜯어 먹었잖아.
징문이 안 나오네. 아니, 다른 데는 나오는데 뭐라 못 먹었어요. 다른 데는 나오니까는 없다고는 못해, 고기가. 못 가겠나?
아, 또 얼굴 구경이 할란가 모르겠네. 된가 모르겠네.
푸샤. 한 마리만 물어봐라.
한 마리만 들어와라.
아씨, 운절이. 운절이도 고기잖아요.
잡자.
잡아봅시다.
이거 잡자. 네.
한 마리는 잡아야 할 거 아니에요. 한 마리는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오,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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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우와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우와, 우와. <laughs> 어우, 와, 와. 잡았다, 잡았다.
제가 잡고 있을 때 불러서
아.
지금
응, 찍고 있어.
사모님, 사모님.
어, 어, 그거 잡아 나왔어요? 제가, 제가 손맛 보래, 어머니. 네. <gasps> 우와.
이거 들어보라.
엄마?
우와, 막 나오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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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
가보세요. 가보세요.
와.
우와,
<laughs> 와.
아, 걸린 거예요?
우와.
사진 하나 찍을게요.
여기 보세요, 여기.
네?
와.
<laughs> 아, 이게 광어예요?
아, 광어예요, 이거는?
광어는,
와, 도다리네.
응?
와, 대박.
됐어?
예. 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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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와, 많이 잡았네. 오,
아, 사이즈가 우리 거하고 틀린데?
유튜브 좀 올려도 돼요?
네, 올리세요. 유튜브 하시나 보네, 삼촌.
예, 많이 안 났으면 안 올리는데 많이 나왔네.
이 정도는 안 나온 거야.
아, 그래요?
차라리 그에 비해.
아,
구독, 좋아요, 앙둥. 밖에서도 가져오고 많이 잡으려면 그랬는데 못 잡았어요.
그래도 재밌게 했잖아요.
그러니까
그렇게 춥지 않, 춥지도 않고.
아, 그렇게 생각보다는 안 추웠어.
예. 도다리는 좀 힘들어. 이게 뭐야, 저 입질도 모르겠고
응. 갈치는 가르쳐주면 금방 아는데.
갈치는 그냥 촥촥촥 촥촥촥 하잖아요.
어. 그래서 숙여주라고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했는데 요거는 아주 예민하구만.
그러니까. 예. 근데 예민한데 또 손맛은 또 잡으면 또 손맛은 또 좋네.
응.
그죠?
그 넙죽해서 그래.
이게 도다리는 예, 예, 맞아.
넙죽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힘이 센 거야.
맞아.
갈치는 그냥 대롱대롱대롱 이런데.
맞아. 여기가 어디, 여기가 북항.
어, 북항 저기 터미널 쪽에 가면 화장실도 있을 거야. 화장실 소변도 좀 누고 올라가세요.
예.
아, 아유, 자네 엄청 피곤하겠네.
아니, 괜찮아요.
일찍 가면 쉬지도 못할 텐데.
에이. 가서 이제 저 도다리, 예, 도다리 잡아서 회 먹고 소주 한잔 해야죠.
내일 일요일이니까 다행이네. 어.
이게 회는 안 좋아하는데 그냥 소주 한잔 먹으려면은 먹어.
분위기를 좋아하는 거지.
예, 그 회 잡아서 먹는 그러니.
응. 응.
그죠?
그래요. 좋아해.
사월달에 뭐 있다던가요? 뭐 돔은 오월달이라고? 참돔?
사월달에 돔낚시. 근데, 음, 근데 조금 일러.
사월달에 참, 참돔?
추워서 안 돼. 오월, 오월달은 돼야 돼, 오월달.
사월달은 따뜻해요, 어머니. 아, 사월달 한 번 더 가. 다음에는 좀 잘 나오는 걸 잡아야 되는데.
잘 나오는 거.
그냥 넣으면 나오는 걸 잡아야 돼.
너무 나오는 거 월남붕어.
어. 아, 너무 아쉬운데.
응?
너무 아쉬워.
날씨 따뜻해지면 이제 게 잡는 데를 한번 가자.
그거 밤에 가야 돼요?
그래, 게를 잡을 수 있어.
밤에 가면?
응. 집게 가져가면은. 요즘 이제 산란기지, 게도.
아니, 구멍으로 안 들어간대요.
구멍으로 들어가지. 근데 밤 되면은 물 가장자리로 나와 있어.
네. 그럼 가면 찝으면 끝이요?
아니, 아니. 후라시를 딱 비치잖아.
네.
비치면은 그것이 가만히 있어버려. 그럼 집게로 딱 집어.
어.
아, 또 그거 지렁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개가 먹으려고 환장을 해요.
막 끌고 들어가려고. 입구에다 이렇게 놔놓잖아.
네.
그럼 막 끌고 들어가려고. 개 구멍이 이막시게. 이막시게. 개가 작은 개가 아니야, 그거는.
요만하면, 요만,
그거, 보- 그거 보고 지금 갈개라 그래. 이렇게 커. 이, 어?
안 보여. 요만큼 크다고?
한 요 정도 크다니까.
어.
아니,
그 정도면 이게 씹어 먹을 수 있잖아요.
어, 아무튼간에 여기서 있잖아. 한 요 정도만 해. 크다고.
그 정도만 하다고?
저, 어, 이 정도만 해. 응, 갈개.
갈기.
응, 갈개라 그러대, 그거 보고.
한번 잡시다. 잡으러 갑시다. 뭐 이제 녹화가 시간이 없거든요.
응.
이제 안녕 한번 해줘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낚시 가서 만나게요.
또 만나요. 아가리또 한번 해주세요. 아가리또. 아가리또, 아가리또.
안 가르쳐? 됐어?
네.